오토바이는 일본에서 오토바이크라는 말을 줄여 부르는 것이 우리나라에 건너와서 고유명사가 되었습니다. 서양에서 만들어진 모터사이클은 당연히 순 우리말이 없습니다. 바이크라고 부르기도 하지만 사실 오토바이라는 말이 훨씬 익숙합니다. 저는 원래 모터사이클이라는 표현을 쓰지만 이번 주제는 오토바이라는 말이 더 와닿을 것 같아 그렇게 부르려고 합니다. 지금 중년을 맞이한 대한민국 남성들은 대부분 오토바이라고 하면 할리데이비슨을 떠올립니다. 여유있고 자유로운 남자들이 타는 레저용 오토바이의 대명사가 바로 할리 그 자체이기 때문이죠. 사실은 훨씬 많은 종류의 오토바이가 세상에 존재하지만 우리나라의 할리가 가진 입지는 어마어마합니다. 적어도 중년 남성이 어렸을 때부터 멀리서부터 들려오는 말발굽 소리, 그리고 거기에서 내리는 터프한 남성의 이미지는 선망의 대상이 되곤 했습니다. 나도 한 번쯤은 저런 걸 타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던 적도 있지만 살다 보니 먹고 사는 일이 우선이다 보니 그런 여유로운 낭만을 생각할 겨를은 별로 없었죠. 하지만 열심히 열심히 살다가 이제 중년이 되어 그래도 청년 시절보다 시간적으로 경제적으로 조금 여유가 생기다 보니 이제는 상대적으로 일상이 지루하게 느껴집니다. 뭘 해도 그다지 재미가 없고 그게 그거 같죠. 뭘 하려면 귀찮고 체력도 딸리고 그런 대한민국 중년 남성에게 추천할 만한 솔깃한 취미가 바로 오토바이입니다. 어떤 사람들에게 어떤 오토바이를 추천하면 좋을까 저는 매달 시승기를 쓰면서 이런 고민을 해왔습니다. 매달 새로운 오토바이를 타면 어떤 사람이 이 오토바이를 재밌어할까, 만족할까 상상해왔죠. 그래서 중년 남성이 오토바이에 관심을 처음 가질 때 어떤 것부터 알려주는 게 좋을까 생각하면서 이번 영상을 기획했습니다. 우선 어떤 종류의 오토바이를 타면 좋을지 생각해봐야 합니다. 이종 소형 면허부터 따라는 말을 안 하는 이유는 내가 오토바이를 타는 모습을 멀찌감치 이미지로만 상상했을 때와 막상 직접 안장 위에 앉았을 때 느낌이 또 다르기 때문입니다. 당장 시동 걸고 달리지는 않더라도 일단 교감해보는 게 중요합니다. 일단 겉모양을 한번 살펴보세요. 어쩔 수 없습니다. 아무것도 모를 때는 일단 내가 저걸 타고 싶다는 마음이 가장 크게 드는 스타일의 바이크를 찾아보세요. 네이버에 검색을 해도 좋고 구글이나 유튜브에 검색을 해도 좋습니다. 그리고 그 오토바이가 어느 브랜드인지 일단 확인해보세요. 그 다음에 직접 구경할 수 있는 해당 브랜드의 매장에 가보는 겁니다. 매장 직원이 친절하고 안 하고는 기대하지 마세요. 오토바이는 2025년인 현재에도 아직 서비스업이라는 인식이 거의 없다고 보면 됩니다. 궁금한 사람이 알아서 찾아보고 구경하고 느껴봐야 합니다. 단 아직 내 물건이 아닌데 내 맘대로 하면 안 되겠죠. 매장에 맘에 드는 오토바이를 구석구석 구경하세요. 천천히 시간을 가지고요. 그리고 맘에 드는 오토바이가 있으면 한번 앉아봐도 되겠냐고 물어보고 허락을 구한 뒤에 앉아봅니다.
오토바이 안장에 난생 처음 앉아보고 핸들을 한번 손에 쥐어보세요. 그리고 고개를 들어서 전방을 살펴보세요. 오토바이를 탔을 때 이런 느낌이구나 라는 것을 섬세하게 느껴보는 겁니다. 그리고 좌우로 오토바이를 살짝 움직여보세요. 이게 얼마나 무거운지 한번 느껴보는 겁니다. 아마 생각보다 훨씬 더 무겁게 느껴지실 겁니다. 보통 이런 큰 오토바이는 200kg이 훌쩍 넘습니다. 사람 몸무게로 치면 건장한 남자 3명의 몸무게나 마찬가지입니다. 만만히 생각하면 안 되죠. 한쪽으로 훅 쏠리면 당연히 넘어뜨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게 바로 오토바이입니다. 사람이 앉아서 균형을 잘 잡아줘야만 하는 물건입니다. 가능하다면 안장에 앉은 채로 직원에게 시동을 한번 켜볼 수 있도록 부탁해보세요. 시동을 켠 오토바이의 진동과 소리를 안장에 앉은 채 그대로 한번 느껴보세요. 아, 이런 느낌이구나. 또 다른 기분이 드실 겁니다. 매장에 시간 내어서 간 김에 되도록 많은 오토바이를 이런 식으로 간접 체험해보세요. 나중에 진짜로 오토바이를 살 때 비교할 데이터는 이것뿐입니다. 아무리 남이 이러쿵저러쿵 해도 결국은 자기가 마음에 드는 오토바이가 가장 좋은 법입니다. 매장을 나오기 전에는 가격과 색깔, 모델명들이 써있는 전체 상품이 달린 카탈로그를 꼭 받아오세요. 인터넷에 물론 정보가 다 있지만 카탈로그는 일종의 기념품이라고 생각하세요. 오늘 나를 위해 용기 내서 한 걸음 내디딘 전리품 같은 겁니다. 그걸 들고 집에 오면 조용히 살펴보세요. 시간 날 때마다 하나씩 살펴보면서 그날 안장에 직접 올라서 느꼈던 경험을 떠올려 보는 겁니다. 그것만으로 입가에 미소가 지어지고 가슴이 콩닥콩닥 뛴다면 그걸로 충분합니다. 이제 내가 어떤 오토바이에 마음이 가는지 알 수 있게 된 거니까요. 이게 끝이 아닙니다. 하나의 브랜드만 살펴보기에는 너무 아깝습니다. 다른 브랜드의 제품들을 인터넷에서 더 찾아보세요. 그리고 조금 전 얘기한 것처럼 매장에 방문해서 최대한 많이 느껴보세요. 시승을 해보시겠냐고 권해도 아직은 안 됩니다. 탈 줄도 모르지만 면허가 없으니까요. 어떤 오토바이를 타는 게 좋을까? 이 고민은 길수록 지루하지만 한편으로는 앞으로 여러분이 오토바이를 타게 될 모든 시간을 통틀어서도 가장 설레고 행복한 시간이 될 겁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난생 처음 오토바이라는 것을 직접 경험해본 시간을 보낸 다음에 뭘 하는 게 좋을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어른다운 라이딩을 지향하는 로드스포츠 미디어였습니다.